안녕하세요, 진미농입니다. 아, 이제 저희도 이제 이렇게 배추를 심어 갖고 이제, 아, 이제 이렇게 한냉사를 씌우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무농약으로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한냉사를 이제 올해 이제 처음 이제 이렇게 시도를 해봐요. 그런데 이제 에, 어떻게 이제 또 작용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잠깐 이렇게 볼까요? 이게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이 벌레들이 한냉사를 이렇게 씌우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막 달라붙어요. 이렇게 이게 배추를 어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얘들이 이제 갉아 먹어 가지고 일주일 후 정도 되면은 아주 그 벌집 마냥 그렇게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을 하던가 아니면 이게 이제 한냉사로 이렇게 이런 벌레들을, 이게 지금 날아가지도 않네. 예, 날아가지도 않, 아, 날아간, 날아간. 그래서 이제 이 한냉사를 쳐주던가 아니면은 약을 치던가 그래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약을 어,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무농으로 한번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이제 이 한냉사를 이렇게 이제 치고 있어요. 이제 한냉사 치는 요령은 이제 이, 이게 이제 활대잖아요. 이제 활대 이렇게 꽂고 이렇게 이제 한냉사에 이렇게 이게 비교적 좀 싸더라고요. 이게 이십 미터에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아요. 만 원 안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렇게 이제 소규모로 저희 같이 이렇게 그 자가 소비용 정도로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하나의 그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군데군데 까맣게 지금 앉아 있어요. 응. 군데군데 까맣게 앉아 있고 벌레들이 거우, 거우도 앉아 있고 앉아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지금 어 이렇게 그 식재를 할 때에 거기에 이제 저게 이제 한 마리가 저게 또 번식력이 엄청 강하잖아요. 그게 벼룩벌레 이제 이런 이제 나방들 이런 게 번식력이 상당히 강해요. 그러니까 한 달이면 벌써 막 수백 마리 수천 마리 이렇게 이렇게 그 알을 까가지고, 그래서 이제 배추, 무 이게 이제 약을 안 하면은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 이제 한 삼 년 동안은 그 무농으로 하려고 거기 저 들깨 밭 옆에다가 해봤어요. 그런데 에, 성공 확률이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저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건졌는데요.
그렇게 그, 그 성공 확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자가 소비용 정도는 어 이제 그렇게 할 수, 저 무농으로 어 먹을 수는 있지만은 어 이제 성공 확률이 낮다. 그래서 이제 벌레가 한번 이제 달라들면은, 그리고 이제 또 바람에 또 들깨가 옆으로 이제 그 이렇게 그 쓸리거나 그러면은 아, 그 벌레들이 금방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또 이제 그거는 성공 확률이 이제 어 이렇게 그 자가 소비용 정도는 할 수 있지만은 어 이제 그 성공 확률이 조금 낮기 때문에 에, 올해는 이제 이렇게 한냉사를 한번 해봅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제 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한번 또 그 여력이 되신 분들은 어 이제 이렇게 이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올해 이제 처음 이제 시도를 해보는 거고요. 어, 지금부터 이제 올해하고 어, 이제 약 한 삼 년 정도는 어, 이 한냉사로 그게 실험 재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내서 이제 그 무농으로 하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아마 시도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확률이 지금 몇 프로나 되는지, 어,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한번 또 여러분들과 같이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